이 새벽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6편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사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자기를 의뢰하는 성도들을 결코 저버리지 않으시고 보호해 주고 계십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보호하심에 있어서 그의 인자하심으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에게 당장은 심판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눈을 크게 떠서 분명히 역사를 주관하시면서 심판하신다고 말씀은 기록합니다. 이 뜻을 깨달아 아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의 품에 안기기 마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하여 감사와 찬송을 드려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구하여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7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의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이 구절을 묵상하다 보면 마치 어미새가 털도 안 난 새끼를 품듯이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는 엄마의 사랑의 품을, 엄마의 따스한 체온을 느끼면서 안정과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그 사랑의 품 안을 그리워하고 그 안에 안기기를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이 없으시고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지금 당장은 세상에서 악인들이 우쭐대나 그들은 하나님의 종말론적 심판 앞에서 영원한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윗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절망 중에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주님을 사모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성도는 세상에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축복의 반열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도라 자처하면서 우리의 이기적 축복만을 구하지 말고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바른 의미를 깨달아 안다면 12절 말씀처럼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과 축복하심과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늘 일어설 수 있는 주님의 보호하시는 크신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